지금 다저스 그 팀에 합류를 하면서 오타니랑 그냥 나이스볼하고 그냥 여러 가지 선수들과 친목을 도모하면서 로버트 감독이랑은 이제 또 김혜성은 이미 다저스에서 중추적인 역할이 됐다, 뭐 이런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김혜성이 LA 다저스에 안착을 하는 모습입니다. 와, 정말 이런 날이 다 오네요. 엄청납니다. 그런데 제가 이걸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막 그런 생각이 들 거야. 김혜성이 연봉을 94억, 뭐 이런 식으로 받는데, 야, 이거 김 선생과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건가? 94억이 아니네요. 아무튼 뭐 연봉을 뭐 500만 달러? 뭐 아무튼 계약을 했잖아요. 적은 돈이 아니죠. 엄청난 돈을 받는데, 이게 김 선생과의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도 궁금하고 저도 궁금하고, 너도 궁금하고 나도 궁금해서 가지고 이제 한번 찾아봤어. 그래가지고 뭐 빚을 갚았다, 뭐 이래저래 얘기도 없고, LA 다저스 뭐 홈구장에 김 선생 또 나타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좀 있고 뭐 그래요. 저도 뭐 사실적시 명예훼손 당할까봐 좀 무서운 부분도 있는데, 궁금해서 그냥 찾아봤어. 그랬더니 뭐 김혜성 부친 빚투 논란 이러면서 뭐 김선생, 여러분들 뭐 키움 팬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는 그 빚투 논란, 넥센 김혜성아 너가 아버지 김씨 돈 좀 갚아라, 막 해가지고 막 했던, 그 김선생 논란. 제가 자세하게 찾아보니까 본인에 의하면 5억 정도 빚이 있는데 9년대 갚지 않고 있다고 한다. 여타 썰에 의하면 1, 2억이라는 말도 있고 정확한 금액은 불투명하지만은 2018년 9월 기준으로 법정이자가 8,800만 원이야. 이 자세하게는 솔직히 몰랐어. 이 정도 금액이 클 줄 몰랐는데 2018년 9월 기준으로 법정이자가 8,800만 원이면은 원금이 거의 5억이 되는 게 맞습니다. 원금이 5억이고 이자가 18년도 기준으로 8,800만 원이고 지금 2025년이니까 7년가량이 지났으면 이거 이자만 한 1억 5천이 된다는 얘기죠. 법정이자예요. 법정이자. 법정이자가 한 5% 정도 될 겁니다. 그게 1억 5천이고 5억이면은 여러분들 이게 쉽게 생각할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 뭐 남의 일이고 뭐 해가지고 뭐 그렇다고 해도 이게 사실 일반 사람들한테 5억이라는 돈은 입장 바꿔 생각을 해보면 이게 뭐 전세 사기는 기싸대기 정도 때려요. <laughs> 5억을 내 돈 5억을 빌려줬는데 갚지는 않고, 이거 사실 뭐 이 정도 안 갚았으면 거의 갚지 않겠다는 거거든요. <laughs> 9년을 안 갚고 지금 7년이 더 지났으니까 16년을 안 갚으면 이거는 뭐 거의 뭐 쉽지 않아요. 그거 안 갚겠다는 건데, 내가 그 집의 아들을 알 거 아닙니까? 16년 정도 빚을 지고, 그리고 아들이 유명인이 됐으니까 그 유명인이 되기 전부터 알고 있는데 아들이 저렇게 승승장구하고 있다는 모습을 보면은 사실 이거 진짜 속이 쉽지 않거든요. 그래도 김 선생은 대인배라서 김혜성 선수한테 돈을 받을 생각은 없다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 정도 정성과 노력이면은 이건 진짜 갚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팬들에 의해서는 김혜성 선수는 어린 시절에 어머니와 살았으면 아버지의 절연한 상태다. 이거 마음 아픈 뭐 가정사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 상황에 놓인 이 뭐랄까 요즘 인플루언서 연예인들, 이 부모님과의 문제 이거 정말 쉽지가 않은데, 이 문제가 더 이상 불거지지 않고 해결이 됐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근데 절연을 했으면은 이건 사실 쉽지가 않지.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게 저도 이걸 찾아보면 알았는데, 저도 사실 누가 남 이거 관심이 많아가지고 막 찾아보겠어. 저도 이거 찾아보고 알았는데, 이거 부모가 자식 정말 속썩이고 이거 힘들게 하는 사정이 참 많은데, 이 정도 됐으면 사실 남이거든요, 남. 물론 그 깊은 사정은 알 수가 없지만은, 이게 혈연이라는 게 정말 끊어지지 않는 고리로 사람을 괴롭히기 시작하면 이게 정말 쉽지가 않은데, 나는 남이라고 선택을 하면 이게 솔직히 나라에서 남이라고 이거 뭐 아무리 피가 섞였어도 이거 남이라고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는 민사적인 이런 조치를 좀 취해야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 좀 김혜성 선수도 조금 괴롭힘도 안 당하고 할 수 있고, 요즘 쇼츠나 뭐 이런 거 했을 때도 댓글에 자꾸 막 그런 김 선생에 대한 언급 이런 것도 안 나올 수 있고 할 수 있는 그런 법적 조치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막 더글로리에 나오는 것처럼 진짜 막 가족이 약한 뭐 어려운 상황에서는 뭐 최대 가해자가 된다고 하잖아요. 뭐 그런 얘기도 있고, 이런 언급하는 것 자체가 김혜성 선수한테 뭐 엄청나게 안 좋은 뭐 그런 얘기일 수도 있는데, 이거를 사실 팩트체크를 제대로 해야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팩트체크를 제대로 해야지 김혜성 선수에 대한 오해도 조금 풀어지고 뭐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연봉을 많이 받는다고 해가지고 내가 솔직히 남보다도 더 사이가 안 좋은 절연을 한, 사실 안 키웠으면 넌 부모가 아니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 누군지는 알지. 그건 아니지. <laughs> 뭔 소리야? 아무튼 지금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도 모르는 그 사람에 대한 빚을 갚아줘야 되느냐, 이거에 대한 참 어려운 문제, 쉽지가 않은 문제. 그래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볼 때는 어떤 뭐랄까 좀 해명? 해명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뭐랄까 여러 가지 조금 이렇게 해결을 좀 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도 이게 이런 얘기가 지금까지 계속 떠돌고 이제 뭐 그냥 이제 해외에서 빛을 발하려는 김혜성 선수에게 조금 이런 어려운 일이 있는데, 이거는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아버지와의 관계는 아니다. 그러니까 돈 없는 뭐 김혜성 선수에 대한 비난이나 돈 많이 버는데 무조건 안 갚는다 이런 얘기는 하면 안 되고, 그런 어려움이 있다는 거 여러분도 다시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물론 타 팬들 뭐 김혜성 선수에 대해서 자세히 모르는, 관심도 없는 그런 선수들은 뭐 이런 제 방송을 볼 리가 없지만은, 이런 서로 간에 참 이런 어려운 일 여러분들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너무 사기나 횡령, 그리고 전세 사기 이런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이런 피해를 보는 사람, 저는 뭐 김혜성 선수도 피해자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이런 피해를 보는 사람이 결국 나오고 여러 가지 금전에 얽힌 이런 어려움들이 있으니까 참 쉽지 않다 생각을 합니다. 3년 플러스 2년 최대 2200만 달러의 계약을 맺었네요. 김혜성 선수가. 제가 죄송합니다. 금액을 많이 작게 불렀어. 아무튼 이런 부분이 있는데 뭐 제가 뭐 어떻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런 얘기는 할 수 없고, 열린 결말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이 있으면 달아주시고, 저 생존신고도 할 겸 뭐 잠깐 라이브 켜서 영상 한번 남겼다는 거 생각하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내일도 try 하세요.